청담동 강남 핫 이슈, 대한민국을 강타한 기적의 동안 헤어. 나이 들어 보이는 휑한 머릿속에 가르마 오솔길도, 보기 싫은 흰머리도, 넓게 파인 이마도 화장하듯 쓱쓱 바르기만 하면 단 10초 만에 감쪽같이 10년, 20년 젊어 보이는 기적의 헤어 연출, 루믹스 헤어 섀도우.
아우, 저요, 김보아요. 저도 나이를 먹을 만큼 먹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곳곳이 빈 곳이 많아요. 그래서 가볍게 이렇게 그냥 살살살 기분 좋게 문질러 주기만 하면은요. 어때요? 10년은 젊어 보이죠?
와, 진짜 마술이다 마술. 이렇게 쉽게 감춰지네. 오, 감쪽 같아.
김보아, 장미화도 적극 추천하는 연예인들의 젊어 보이는 비법, 머리에도 화장을 하라.
나이가 들수록 흰머리는 자꾸 올라오고요. 머리가 빠지다 보니까 머릿속이 휑하니 보이면 나이 들어 보이는 것은 물론이고요. 밖에 나서기가 초라해질 때가 많습니다. 이제 얼굴에 화장을 하듯이 머리에 화장을 하는 획기적인 제품 루믹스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사용법도 정말 쉬워요. 머리에 슥슥슥슥 칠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듬성듬성했던 머릿속을 까맣게 채워주고 흰머리는 감춰주고 정말 손쉽고 간편하게 젊어 보일 수가 있습니다.
번잡스런 염색, 부담스러운 가발, 비싼 미용실 비용, 이제 루믹스로 간단히. 숭숭 빠진 머릿속은 까맣게, 파인 이마도 채워주니까 얼굴이 작아 보이고 흰 머리까지 싹 감춰주니까 자주 염색할 필요 없고 미용실 안 가고 집에서도 풍성하게, 여자분도 남자분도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60, 70대는 50대로, 50대는 40대로, 40대는 30대로 순식간에 젊고 예뻐집니다.
연예인이라고 흰머리 안 나고 머리카락 안 빠지나요? 근데 이걸로 쓱쓱 칠해만 주면 감쪽같이 감춰지고 풍성해 보이니까 아, 꼭 마술 같아요.
묻어날까? 걱정 마세요. 쓱쓱 발라만 주면 착 밀착되어 묻어날 걱정 없고 눈피나 땀에도 끄떡없고 두피의 자극? 안심하세요. 두피를 보호하는 특허받은 그린올 성분과 아르간 오일 등 20가지 이상의 식물 성분으로 자극 걱정 덜고 모발과 모근의 영양까지.
제가 이거 직접 써보니까요. 정말 묻어나지도 않고 활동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서 자연스럽게 젊어질 수 있더라고요.
10년, 20년 젊어 보이는 기적의 헤어 연출. lumix 헤어 섀도우 특별 구성 찬스. 본품 섀도우 하나에 정품 하나를 더 드리는 1+1 찬스. 끝이 아닙니다. 새치가 심하거나 염색하기 어중간할 때 헤어 마스카라, 머리를 풍성하게 살려주는 헤어 스타일링 세럼까지 이 세 가지 기능을 동시에 모두 다 드리는데도 가격 특가 39,800원, 39,800원. 써보고 마음에 안 드시면 100% 환불 보장. 부담 없이 주문하세요.
나이가 들면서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숱이 없어져서 내 머리만으로 젊어 보이는 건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는 루믹스 헤어 섀도우로 텅 빈 머릿속을 화장으로 간단히 풍성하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손쉽게 집에서 하실 수 있으니까 그동안 머리 숱으로 고민하셨던 분들께 적극 권해드리겠습니다.
휑한 이마에 몇 번만 쓱쓱 칠해주면 보세요. 푹 파인 M자 이마가 U자의 예쁜 달걀형으로 얼굴이 훨씬 더 여성스럽고 훨씬 더 작아 보이죠? 게다가 꽉 젊어 보이는 효과까지 정말 다른 사람 같네요.
이렇게 발라주면 바로 숱이 많아 보이고 이렇게 쓱쓱쓱 칠해주면 얼굴도 작아 보이고 남자 같지도 않고. 전 이거 없으면 외출 못해요.
제가 정수리가 휑해가지고 남이 볼까봐 어디 앉기도 겁났었어요. 근데 이젠 자신감이 생겼어요.
순식간에 숱이 풍성해 보이고 빈대도 채워지고 흰머리도 감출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남이 볼까 창피했던 뒤통수도 까맣게, 넓은 가르마도 채워서 더 젊게, 쪼르르 올라오는 흰머리도 싹 감춰주고 원형 탈모, 부분 탈모도 금세 감쪽같이. 이제 동창회, 회식, 동호회, 잔치 어디든 자신있게 외출하세요.
요즘 젊은 분들도 스트레스 때문에 탈모 고민 많으시죠? 여기에 빈모, 흰머리까지. 이제 lumix 하나로 이 모든 고민은 끝! 끝입니다. 특히 양쪽 이마가 M자로 푹 패이신 분들 얼굴도 커 보이지만 나이까지 들어 보이잖아요. 이제 넓게 패인 이마도, 휑해진 정수리도, 가르마도 lumix 하나로 간단하게 해결해보세요.
나이 들어 보이는 머리엔 lumix 헤어 섀도우.
첫째, 하나로 다 됩니다.
탈모, 빈모, 흰머리, 쥐 파먹은 이마까지 이 모든 헤어 고민을 하나로 one shot all kill.
텅 빈 머리에 가발을 쓰자니 부자연스럽고 비용도 부담됐는데 요건 언제 어디서나 간단히 사용할 수 있어 참 편해요.
이거 하나로 간단하게 해결되니까 염색을 자주 안 해서 좋더라고요.
둘째, 10초면 끝납니다.
번잡스럽게 뿌릴 필요 없이 이제 루믹스로 간단히 딱 10초면 됩니다. 숱이 없어 고민하는 여성분도 탈모로 고민하는 남성분도 언제든지 간편하게.
숱이 없고 휑해서 늘 고민이었었는데 이젠 그냥 쓱쓱 미용실 안 가도 간단히 해결되니까 고민이 싹 사라졌어요.
뿌리는 건 힘들고 옆머리에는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옆머리에도 되고 티도 안 나고 아주 깔끔한 것 같아요.
셋째,
안전합니다.
잦은 염색으로 두피 자극, 머리 상할까 걱정? 이제 두피를 보호하는 특허받은 그린올 성분과 아르간 오일 등 20가지 이상의 식물 성분으로 자극 걱정 덜고 모발과 모근의 영양까지.
자주 염색하자니 가렵고 비용도 시간도 이건 너무 편해요.
10년, 20년 젊어 보이는 기적의 헤어 연출 lumix 헤어 섀도우 특별 구성 찬스. 본품 섀도우 하나에 정품 하나를 더 드리는 1+1 찬스. 끝이 아닙니다. 새치가 심하거나 염색하기 어중간할 때 헤어 마스카라, 머리를 풍성하게 살려주는 헤어 스타일링 세럼까지 이 세 가지 기능을 동시에 모두 다 드리는데도 파격 특가 39,800원, 39,800원.
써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100% 환불해드린답니다.
그러니까 믿고 마음 편하게 전화하세요.
염색 자주 안 해도 미용실 매번 안 가도 되니까 너무 경제적. 묻어날 걱정 없고 눈, 귀, 땀에도 끄떡없고 콤팩트형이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부모님께도 멋진 회춘의 선물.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는 거, 여기에 큰 점수를 주고 싶어요. 미용 전문가로서 적극 권해드리고 싶은 아주 편리한 제품입니다.
잘 묻어나지 않습니다. 비나 땀에도 걱정이 없고요. 활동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매일매일 생활하시면서 티나지 않게 감쪽같이 자연스럽게 젊어 보이시는 거예요. 요즘 미용실 한번 가는 것도 꽤 부담스럽잖아요. 이제 루믹스 하나만 있으면 매번 미용실에 가지 않으셔도 이것저것 필요 없이 이거 하나면 순식간에 젊어지시죠? 헤어스타일은 풍성해지시죠? 또 염색도 자주 할 필요가 없으니까 정말 편리하고 경제적입니다.
휑한 머리를 감쪽같이 순식간에 젊고 풍성하게 60, 70대는 50대로, 50대는 40대로, 40대는 30대로 동창회, 회식, 동호회, 잔치 어디든 자신있게 외출하세요.
연예인들의 젊어지는 헤어 관리 비법.
lumix 헤어 섀도우, 저 김보아도
저 장미화도 강력 추천합니다.
10년, 20년 젊어 보이는 기적의 헤어 연출. lumix 헤어 섀도우 특별 구성 찬스. 본품 섀도우 하나에 정품 하나를 더 드리는 1+1 찬스. 끝이 아닙니다. 새치가 심하거나 염색하기 어중간할 때 헤어 마스카라, 머리를 풍성하게 살려주는 헤어 스타일링 세럼까지 이 세 가지 기능을 동시에 모두 다 드리는데도 파격 특가 39,800원, 39,800원. 써보고 마음에 안 드시면 100% 환불 보장. 부담 없이 주문하세요. 미용실 한번 갈 돈으로 365일 젊고 풍성한 머리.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전화주세요.
이제 루믹스로 젊게
자신 있게 사세요.